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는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혈루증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하혈을 하는 병입니다. 이 본문을 자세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성경에서 이 병에 대해 율법적으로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레위기 십오 장에 혈루증에 대한 율법 조항이 나오는데요. 유출병이 있는 자가 눕는 침상, 앉는 자리, 만지는 모든 것이 다 부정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가 만진 모든 것을 만진 사람도 부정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유출병에 걸린 사람은 사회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철저하게 격리되고 배제된 채 살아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이나 이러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병 때문에도 힘들었을 텐데 사회적 시선이나 인식 때문에 그 마음도 무너져 내렸을 것입니다. 절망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육체적 질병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깊은 병도 앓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의 어려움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이 여인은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십이 년 동안 실력 있는 많은 의사를 찾아다녔습니다. 의사가 능력 있다고 하니 병을 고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의사도 이 여인의 질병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환자에게 가장 괴로운 일은 고칠 수 있다는 희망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좋은 의사가 있다고 해서 가보면 고치지 못하고 실망하고 돌아오는 거죠. 그렇게 반복하면서 점점 고칠 수 있다는 희망이 사라져갔습니다. 그동안 치료비로 가진 재산을 다 썼습니다. 치료받으면서도 좋아진 것이 아니라 도리어 병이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됩니다. 회당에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안식일에 손마른 자를 고치시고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중풍병자를 낫게 하시고 각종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신 예수님이 오늘 이곳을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분을 만나고 싶은 간절함이 생겼습니다. 그분이라면 나를 고쳐주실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이 생겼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냥 흘려보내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붙들었습니다. 그 믿음은 한번 시도해보고 안 되면 말지 이러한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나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아 나섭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날 수 없는 여러 상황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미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었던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혈루증은 부정한 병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사람들과 섞일 수 없었고 반드시 격리되어야 하는 병이었죠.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는 사람들과 몸을 닿을 수밖에 없었고 그것이 발각되면 불결하다고 손가락질 당하고 예수님도 못 보고 쫓겨날 수 있었습니다. 심하면 돌에 맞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여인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병을 고치고자 하는 그 간절함과 예수님께서 고쳐주신다는 확고한 믿음이 그 모든 상황을 넘어선 것입니다. 여인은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는 수많은 인파를 뚫고 주님께 나아갔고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믿음대로 병이 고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려고 할 때 많은 어려움들이 생깁니다. 시간이 없고 바쁘고 피곤하고 더 중요한 일들이 있고 등등 여러 상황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것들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그 문제들을 넘어설 수 있는 간절함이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신다는 확실한 믿음이 부족한 것이죠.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몰라도 이 여인에게만큼은 예수님께 다가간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일이었고 많은 위험을 감수하고 해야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의 간절함과 굳건한 믿음이 모든 어려운 상황을 넘어서게 했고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서 그 옷자락을 만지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주님을 가까이에서 만나고자 하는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굳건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의 삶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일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가 언제인가요? 우리가 평안히 지날 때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위기에 처해 있거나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그 상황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는 간절함과 하나님만 해결해 주신다는 확고한 믿음이 우리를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자리로 나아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시고 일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어떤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으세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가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셔서 역사하실 때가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어려운 상황 때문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되고요. 간절한 상황 때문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니면 안 되는 상황 때문에 기도하다가 참된 기도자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혈루병에 걸렸던 이 여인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갔던 것처럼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혈루병 걸린 여인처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문제 때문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참된 기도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